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가 격화하면서 수많은 피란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폴란드와 체코 등 우크라이나 인접국뿐 아니라 유럽 전역에 피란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김유광 리포터가 크로아티아에 들어온 우크라이나 피란민 상황과 현지 분위기를 전해드립니다. 자그레브 도심에서 자동차로 20분 정도 지나자 등장한 난민센터. 러시아 침공을 피해온 우크라이나 피난민약 60명이 임수로 거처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국가 총동원령에 따라 가족은 뿔뿔이 흩어졌고 피난민 대부분이 여성과 어린이입니다. Дома у меня остался только папа, бабушка, дедушка. и н немного плохо. Я хочу приехать поскорее домой и увидеть опять папу. Вы уже контактируете со своими родственниками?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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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А, Жив, Живы-здоровы, но тоже живы, остаются в опасности. в да, подвалах постоянно воздушные тревоги, постоянно сирены, нужно бежать. Очень дружелюбная страна. Спасибо 7. большое, что приняли. 7. Э... 7. Дали жилье, дали где жить, безопасность. Украина, 지리적으로 동유럽에 속해 피난민 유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침공 개시 이후 약 15일 만에 5,000명에 이르는 피난민이 올 정도입니다. 현지 정부는 난민들이 크로아티아에서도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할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목소리도> njihovo prebivalište i imat će sva prava i na školovanje i na posao kao svaki drugi građanin imaju pravo znači na zdravstvenu skrb, socijalnu skrb, boravak i zapošljavanje u Republici Hrvatskoj. To je donijeto sve odlukom Vlade Republike Hrvatske i što se veže na direktivu Europske unije. Tinan 1995년까지 독립 전쟁을 겪었던 크로아티아 사람들은 이번 사태가 남해에 같지 않다고 말합니다. 유고슬라비아 사회주의 연방 공화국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했던 당치와 비슷한 상황에 난민을 도와야 한다는 겁니다. g l p o s m i mali tko isto domovinski r a t n onda n o r m a n o s s e a m o s tim l u d i m a i z n a 우리에게 도움이 될이고생각니다 우리 정부의이 만들어진 정책에 대한 죄가 아니기 때문입니 여기에 오랫동안 코로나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은 시민들은 이번 전쟁이 유가 급등이나 물가 상승 등 경제에도 악영향을 끼치면서 우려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우려의 목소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의 목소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의 목소리가 고 있습니다. 우의 목소리가 계고 있습니다. 우의목소리고 있습니다. 우의목소리고 있습니다. 전쟁 상황이 격화하면서 우크라이나 전체 인구의 4분의 1이 넘는 사람들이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전 세계 뿔뿔이 흩어진 난민들은 하루빨리 이 사태가 끝나서 가족들과 함께. 예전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길 바라고 있습니다. 크로아티아 자그레브에서 와이텐월드 김유광입니다.